안녕하세요. 조우네 마음약국의 조우입니다. 조우라는 이름은 조증과 우울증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이름입니다. 저는 아주 많이 힘들 땐 조증이 6개월, 우울증이 6개월 지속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증과 우울증을 둘 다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조증의 어려움과 우울증의 어려움을 잘 알기에 오늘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우선 우울증이 더 힘들지 조울증이 더 힘들지는 답을 내리기 힘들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울증을 겪고 있는 우울러에겐 우울증처럼 어려운 것이 없고, 마찬가지로 조울증을 겪는 조울러에겐 조울증처럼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그럼 우울증은 무엇이 힘들고 조울증은 무엇이 힘든지에 대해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울증이 힘든 점은 언제까지 이 우울증이 지속될지 모르는 막연함에서 오는 두려움입니다. 이 우울함이 몇 개월이 될지 몇 년이 될지 모르는 것은 당사자에게 큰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조울증 같은 경우엔 우울증만 있는 것이 아니기에 조증이 와서 우울기가 끝나지만 우울증은 힘든 여정의 끝이 언제일지 모르기에 이 점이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또 우울증일 때 힘든 점은 무기력함에서 오는 어려움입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울증을 경험해 보지 못한 분들은 우울러들을 보면 의지가 약해 그렇다거나 이해하기가 어려워 우울러들에게 도움이 되려 다양한 말들을 해보지만 이러한 말들은 우울러들을 바로 변화시키기 어렵습니다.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 상태가 우울증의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고 끈적이는 물옆 바닷속을 걸어가는 느낌이 우울증의 느낌입니다. 얼굴 표정도 누가 봐도 우울해 보이고 얼굴 근육이 밑으로 처진 느낌이 듭니다. 조울증은 우울증과 다르게 힘든 점들이 있습니다. 우선 우울증은 대중적으로 마음의 감기라고 알려져 누군가 우울증에 걸렸다는 것을 알게 되면 안쓰럽게 생각합니다. 반면에 누군가 조울증에 걸렸다고 하면 우울증과는 다르게 이상하거나 큰 병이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받기 어렵습니다. 사실 조울증에 대해 잘 모르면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들을 하는 병이긴 합니다.
조증 때 보이는 모습들로 인해 인간관계가 깨지거나 경제적인 손실을 갖게 됩니다. 한편 자신에 대한 과대망상에 빠져 근거 없는 자신감에 충만하다가 한순간 우울기가 찾아오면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어 상대적인 상실감이 큽니다. 1층에 있다가 지하 10층으로 내려가는 것보다 100층 높이에 구름 위에 걸어다니다가 지하 깊은 곳으로 떨어진 느낌입니다. 한 사람이 양극의 두 가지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당사자에게도 주변인들에게도 감당하기 힘든 일입니다. 저도 진짜 나의 모습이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어머니께 울며 말했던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조울러들이 공통적으로 범하는 실수가 우울기 때에는 약을 잘 복용하다가 조증으로 올라가는 상태에서는 본인의 컨디션이 좋게 느껴지기에 좋아졌다고 생각해 약 복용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증을 반복할수록 뇌가 녹는다는 표현을 쓰는데 뇌의 기능적인 면에서 손상이 오는 것 또한 힘든 점입니다. 조증일 때 처음 만났던 사람들이 있다면 우울기에 들어섰을 땐 그 사람들을 피하고 싶기도 합니다. 확연히 줄은 나의 말과 활발한 모습이 사라져 왜 변했냐는 질문을 들으면 눈물나게 마음이 아픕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울증과 조울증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 두 병 중에 무엇이 더 힘들다는 것을 말하기보다 이 두 병은 다르게 힘들구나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우울러와 조울러의 공통점은 우울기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실 조증의 모습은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이지 깊은 내면에는 우울이 존재합니다. 우울증에 빠져있는 분들에겐 그들의 상처, 즉 과거의 사건들을 잘 해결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희망적으로 변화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주위에 또는 가족 중에 우울러 또는 조울러가 계신가요? 당신에게 그런 일이 있다는 것에 미안하다. 그리고 존재해줘서 고맙다. 당신의 미래를 지지하고 응원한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우였습니다.